갔다 와. 지야 빨리 와. 아빠 간다. 지야. 엄마가 출근하자마자 일어나는구나. <laughs> 알았어, 알았어. 로로로로로로 롤롤롤롤로 랄라리카티 뚜까티까토 따까티까투. <laughs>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기띠는 베이비뵨 미니메쉬 그레이 칼라입니다. 일단 구성은 이렇게 아기를 받칠 수 있는 받침대와 이렇게 어깨에 매는 어깨띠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져 이렇게 지금 이 센치가 나와 있어요. 아이의 신장에 맞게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아기띠 같은 경우는 신생아부터 12개월 돌까지 사용 가능한 아기띠입니다.
아래 버클을 먼저 끼워주시고 왼쪽 버클을 착용하신 다음 위에 아이를 넣어주시고 그 이후에 반대쪽을 결합시켜 주시고 마지막으로 목받침까지 어깨 쪽에 결합시켜 주시면 아기띠 착용은 이렇게 완료가 됩니다. 성인 남성의 경우 이 아기띠 끝을 최대한 높게 올려주시고 책가방을 매듯이 매줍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이 버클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베이비뵨 마크 브랜드명이 있는 데가 바깥쪽으로 보이게 해주시고 이쪽에 버클을 껴주시면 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이렇게 아이의 엉덩이가 닿는 면이 생기게 되고요. 이 상태로 올려서 결합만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초보자 같은 경우는 한쪽을 먼저 결합해 주시고 이미 한쪽 다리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아까 생겼던 공간에 발을 넣어주시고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제 발이 들어갔죠? 그러면은 나머지 한쪽 공간을 한쪽에 결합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래도 더울 경우에는 이렇게 위에를 잡아주시고 간단하게 손으로 몸만 맞춰주시면은 아이가 좀 덜 더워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하지만 조금 더 편하게 손목에 부담이 안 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을 결합해서 딸깍 딸깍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동일하게 아이가 잠들었을 때도 그때 같은 경우는 좀 조심해야겠죠? 아이가 깰 수도 있으니까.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